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 시편 8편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1절부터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네, 세상 만물을 다 바라보면 거기에 주님의 영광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 주의 이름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찬송가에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우리 찬송가 가사 있지 않습니까? 그 가사를 잘 생각해 보면 이 시편 8편 말씀하고 너무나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만든 세상을 보면 아침에 일어나고 또 저녁에 이렇게 노을이 지는 것을 보고 또 어떨 때는 따뜻한 햇볕이 내려지고 또 만물을 바라보면 만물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고 산을 바라보고 바다를 바라보고 골짜기를 바라보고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그것을 바라보면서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온 땅을 봤을 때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죠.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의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 1장 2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온 세상 만물 속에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신성, 보이지 않지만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영원하신 능력, 그 신성이 만물 속에 다 이렇게 보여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마땅히 찬양하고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것이죠. 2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네, 하늘에 또 그 하늘 속에 있는 달, 별, 이 모든 움직임들, 그래서 사계절도 생기고 낮과 밤도 생기고 여러 가지의 그런 자연 만물의 돌아가는 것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지혜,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찬양하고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4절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 가운데 가장 최고는 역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한 사람이라고 하겠습니다. 다윗은 생각해 보니까 창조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런 지혜를 볼 수 있는데, 생각해 보니까 사람을 너무너무 귀하게 생각하고 계시고 돌보시고 계시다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렇게 고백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신 것을 또 다스리게 해주셨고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산상수훈의 말씀 가운데 이런 말씀을 해주셨죠. 예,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말아라. 무엇을 마실까? 예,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공중의 새를 봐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지 않느냐. 너희는 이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이렇게 말씀해 주셨죠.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말씀하시면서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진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그렇게 말씀해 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그런 거 걱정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돌봐주시고 길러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자연 만물을 통해서 그렇게 깨닫게 해주셨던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들보다 공중의 새, 백합화, 이들보다도 더 귀하지 않느냐. 하나님께서 사람을 얼마나 귀하게 생각하고 계시고 얼마나 돌보시고 계시다는 것을 그렇게 말씀해 주신 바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이제 맨 마지막에 다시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세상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지혜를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기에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고 돌봐주셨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늘 바라보고 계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를 저희들도 감사하며 찬양하게 해 주시옵시고, 하루의 시작부터 이제 누워있는 저녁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곱씹어 보면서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매일매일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